곗돈에서 커피값까지 빼가는 시누이의 행동이 충격입니다. 저희 시댁은 이남 일녀예요. 가족끼리 곗돈을 모으기로 했어요. 그걸로 칠순 때 여행도 가고 가족들 다 모이는 식사자리나 시부모님 앞으로 큰 돈 들어갈 일 생기면 쓰자는 취지였죠. 그런데 막내 시누이가 부모님과 식사한 것도 영수증 올리고 곗돈에서 빼가더라고요. 큰 형네랑 저희는 부모님 대접할 때 당연히 각자 냈는데 말이에요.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. 부모님 댁 갈 때 산 커피값, 빵 몇 개 산 것까지도 곗돈에서 받아가는 거예요. 정말 기가 막혀서 말이 안 나왔어요. 시누이가 평소에 시댁에 뭘 많이 사다 주는 것도 아니고 둘째 아들네인 저희 집이 제일 가까워서 장보기며 소소한 물품까지 다 챙겨드렸는데도 곗돈 건드릴 생각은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. 분명히 처음에 만들 때 다 같이 모이는 어버이날이나 생신, 아니면 시부모님 병원비나 가족여행 갈 때 쓰자고 말했는데 말이에요. 그런데 통장 관리하시는 형님은 시누이가 카톡방에 영수증 사진 올리면 아무 말 없이 돈 주시고 우리 남편도 이러면서 완전 무관심이에요.
뭐 그런 것까지 신경 써.
치사하긴 하지만 저도 이제부터 시누이랑 똑같이 해야 할까요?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?